여러분, 제가 지금 시동이 안 걸려가지고 보험회사에서 왔어요. 시동 한번 걸어보라고 하는데 한번 해볼게요.
예.
아, <laughs> 영상을 찍고 있어가지고. 잠깐만요. 저는 배터리가 여기 있는지 몰랐는데 배터리가 여기 있었네요. 기사님이 저 뚜껑을 열어갖고 보셨어요. 내가 영상을 찍었는데 영상이 안 찍혀가지고. 아, 이거 점프? 그래서 한 다음에.
걸어보세요.
네. 아, 이거구나. 효과 있나봐요.
배터리를 갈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.
네, 맞아요. 얼마 안 됐어요.
이게 운행을 안 하니까 늘 반전이죠.
아, 운행을 제가 잘 안 해요.
그래서
그래서 그런 거예요.
달래줘야지 충전이 되지.
아, 혹시 엔진 소리나 이런 거 들어봤을 때 문제가 있지 않아요?
네?
괜찮아요?
큰 소리가
이걸까요?
아, 끄면 안 되죠.
아, 안 돼요?
네?
이거.
아니, 충전이 돼야죠.
아, 지금 충전하고 있는 거예요?
그럼요.
<laughs> 얼마나?
바로 쓰면 걸으라 말하지.
얼마나 해야 돼요?
한 시간 정도 걸어보셔야 돼요.
진짜?
예.
아, 1시간이면 이거 한 칸, 연료 한 칸 괜찮아요?
네?
연료 한 칸밖에 없는데?
아니, 연료도 넣을 겸 운행을 한번 해주세요.
차라리 지금?
예.
아, 알겠습니다.
이게 세워놓으면은 안 좋아요.
아, 알겠습니다. 저는 자동차를 몰라서 이게 시동이 나와갖고 혹시나 이게 다른 문제인가 되게 겁났거든요. <laughs> 근데 다행히 간단하게 배터리 문제였어요. 그래서 점프를 했으니까 한 1시간 정도 운행을 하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와, 오늘 무슨 날이에요? <laughs> 오, 테크! 저 이제 배터리를 충분히 충전시키고 이제 들어가는 길이에요. 여러분, 제 차는 봉고 캠핑카는 겨울에 엄청 추우면 또 방전이 될 텐데 새 차가 아니잖아요. 얼마 만에 한 번씩 한 어느 정도 운전을 해야 할까요?